안녕하세요. SunJayTV입니다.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답답한 날들을 보내고 있으시죠? 저 또한 그렇습니다. 방구석에 박혀있는 나날이죠. 이럴 때일수록 서로 건강 챙기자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요즘 베트남과 한국 사이에 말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은 그중 베트남 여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겪은 사례가 있어 공유하고자 하는 마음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일반 베트남 여자들은 보수적인 특성이 강합니다. 특히 하노이 북부 쪽 여성들이 더 그런 경향이 있죠. 짧지만 제 경험에 의거해서 제가 느낀 하노이 여자의 특성을 말하려고 합니다. 물론 모든 그런 것은 아니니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세요. 베트남과 관련해서 언어교류 페이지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어느 날 한 베트남 여자가 제게 연락을 합니다. 27살이고 하노이에 살며 대학교를 졸업했고 일은 하고 있지 않았죠. 영어로 대화도 가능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했을 정도면 집안도 어느 정도 중산층이고 배움이 있었겠죠? 그렇게 얘기를 하던 중 제가 좋은 사람인 것 같다고 만나고 싶다고 하더군요. 일단 베트남 여자들은 마음에 들면 표현이 상당히 적극적입니다. 밀당이 거의 없고 자기 감정에 솔직한 편이죠. 하지만 드는 의문이 베트남 여자들은 일찍 결혼하는 게 보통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그 나이까지 결혼을 하지 않은 것이 의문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혼전순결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에서도 여성이 그 정도 나이에 경험이 없으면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러고 말하길 연애는 전에 베트남 사람 한 번, 그리고 바로 전에 한국인 남자를 만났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잊지 못하고 있다고 하네요. 말을 들어보니 미련이 많은 것 같았죠. 솔직히 저는 혼전순결인 것도 저랑 맞지 않고 무엇보다 전남친을 그리워하는 얘기를 제 앞에서 자꾸 하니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 남자도 3달 정도 만났고 자주 하노이에 방문했었다고 하네요. 그러다가 나중에 남자 쪽에 의해서 일방적 헤어짐을 당했다고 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하소연하고 싶고 헤어지고 난 뒤에 허전함을 채우고 싶어서 저한테 연락한다는 생각이 들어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날 수 없다고 하니까 여자를 그럴 목적으로 만나냐고 오히려 저를 나쁘게 말합니다. 저는 어이가 없었지만 서로의 성향이 다르고 그것을 존중하기 때문에 너를 이해한다. 그래서 만나지 않을 것이다. 혹시 잘된다 해도 이 문제로 싸울 일이 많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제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대부분 베트남 여자는 혼전순결이라면서 자기 자신이 베트남 여자 대변인인 듯이 저에게 가르치듯 말합니다. 아무튼 그렇게 연락을 끊었고 잠시 후 소름 돋는 일이 생깁니다. 곧바로 다른 낯선 베트남 여자에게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짜고짜 좋은 말을 하면서 단도직입적으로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하더군요. 저는 여기서 뭔가 의심이 들었고 그래서 거리를 뒀습니다. 그러니 갑자기 그 여자가 자신이 마음에 안 드냐고 묻습니다. 그건 아니라고 말하니 친구가 되고 싶다고 합니다. 그 후 메신저를 공유했는데 실수했는지 그 전에 그 여자와 같은 배경의 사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앞에 그 사람과 친구냐고 추궁하니까 처음에는 발뺌을 하더군요. 아주 그냥 모른 척을 합니다. 결국 제가 사진이 왜 같은 게 있냐고 하고 보여주니 그제서야 자기 친구가 시켰다고 실토합니다. 예상은 했었고 곧바로 앞에 여자에게서 문자가 옵니다. 그런데 오히려 떳떳하게 말합니다. 제가 나쁜 사람인지 확인하려고 떠본 거라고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처음 연락하고 몇 시간 만의 일입니다. 만나거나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시험을 했다니 정말 기분이 나쁘더군요. 무엇보다 잘못했다고 인정하지 않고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태도, 자기가 옳다고 베이스를 깔고 가는 태도, 존심이 센 것일까요? 이 베트남 여자는 앞에 만난 한국인 남자친구에 대해서도 나쁘게 말했는데 저는 둘 사이를 자세히 잘 알 수 없지만 그 앞에 남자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짜증이 나서 일방적으로 연락을 하지 말라고 끊었습니다. 그 후 이젠 저를 떠본 그 여자가 자신이 떠본 거 미안하다고 자기는 친구랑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고는 떠봤는데 넘어가지 않는 걸 보고 좋은 사람인 것 같다고 저를 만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정말 기가 찼습니다만 곧바로 베트남 갈 예정이 있어서 그 후 그녀를 만나게 됩니다. 정말 큰 실수였죠. 그녀를 만나게 된 이유는 이 여자의 친구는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친구가 앞전에 헤어진 것 때문에 상처가 있어서 헤아려 달라는 말을 했고, 보통 베트남 사람이 혼전순결인 것은 맞지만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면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를 너무 좋게 말해줘서 사귀는 것도 아니고 친구이니 만나는 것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죠. 큰 오산이었습니다. 연락하면서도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느냐니 은연중에 연인이 되고 싶은 뉘앙스를 풍깁니다. 뭐 처음에는 27살인데 이런 마인드를 가질 수 있구나 하고 기억해봤었죠. 그 후 베트남에 가게 되었습니다. 베트남 여행 일정의 3일 정도를 그녀에게 할애하기로 했고 그녀는 더 오래 머물길 바랬지만 저는 돈이 없다고 거짓말을 하고 타협을 했습니다. 그러니 자기 집에 머물라고 하더군요. 처음에 저는 불편해서 거절했습니다. 가족이 다 있는데 모르는 사람, 그것도 외국인인 제가 혼자서 머무는 것은 정말 싫었거든요. 그래도 자기 부모님은 정말 좋은 분이다. 정말 편할 거라 하고 그리고 돈도 아끼라고 하며 엄청 설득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너무 늦게 도착해서 너무 피곤했고 결국 언제 한번 베트남 현지인 가정에 갈 일이 있겠나 싶어서 가기로 합니다. 뒤에 계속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겪은 경험만 전달한 것이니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